산에서 들려주신 이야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산에 모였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이야기를 재미있고 쉽게 들려주셨어요. 너희는 세상을 밝게 하는 빛이 되고 사람들을 바르게 하는 소금이 되어야 한다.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도 용서하고 사랑해라. 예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인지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기도하는 방법도 가르쳐 주셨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세요. 아버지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세상에서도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세요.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악에서 구원해 주세요.